서석대의 일출, 우전 임원식. 닿을 수 없는 소망, 용암으로 솟아올라 천년 세월 돌로 굳어져 날아오를 듯 깃을 세우고 떠 있다. 무등의 등뼈를 고추 세우고 형님 아우 기대고 받쳐주며 가쁜 숨결 고르고 있는 서석대. 굽어 내려다보며 발만 구르던 5월 광주의 금남로, 이제 용서 화해의 아침 해가 뜨고 있다. 소리 죽여 떠있는 바위들을 우러르면 거친 세월의 아픔들이 머리 위로 나르는 새떼들, 푸른 하늘에 울음 한 줄 긋고 간다.